네, 안녕하세요. 휠타입니다. 인모션 V12HT 타이어 교체했습니다. 차오양 타이어 16 곱하기 3.0으로 교체했고요. 기존의 타이어는 이렇게 깍두기 타이어입니다. 똑같은 3.0 타이어인데 굉장히 광폭으로 육안으로 확인됩니다. 깍두기 타이어 타입이라 약간은 서스의 느낌을 가질 수 있을 만큼 상당히 빡빡하긴 한데요. 타이어 자체의 그 무게도 상당하고 턴을 할 때 좀 약간은 둔박한 느낌도 갖게 되고, 나름대로 이 타이어를 좋아서 이 타이어를 찾으시는 분도 계신데요. 이번에는 차오양 타이어, 조양 타이어로 교체했습니다. 약간은 on-road 타입이라 이 타이어보다는 약간 회전할 때 또 조금 더 직진성이나 회전성이 더 좋아질 걸로 보입니다. 차오양 타이어 3.0으로 교체했고요. 벌집발판에다가 자석 넣어서 이 부분은 자석을 넣었기 때문에 종아리 부분에 걸릴 수 있어서 떡볶이 패드 넣었고요. 자석은 이렇게 넣었습니다. 뒤쪽으로 실리콘 넣어서 자석을 쓸 수 있도록 했습니다. 차오양 타이어로 교체하고 출고합니다. 감사합니다.